자, 2018년 11월 8일 목요일. 원래는 두 번째 영상이지만 첫 번째 영상. <laughs> 자, 이제 녹화 시작 안 할 거야.
재민신신님 땡.
야, 이 슬레이트 이거 치지 마. <laughs> 자, 기습 5 4 <laughs> 3 2. 하도 녹화 시작을 따라해가지고 1 go.
원형 내 맘속님 1개 돈 길이.
아이고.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자, 영상 재미없으면 컷! 아이고, 오, 이거 뭐야? 이거 처음 보는 사람이야. 윤성환 구강? 선발야구 합시다. 처음 보는 사람이야. 처음 보는 사람. 잘하나요? <coughs> 잘하시는 분인가요? 아, 삼성이면 좋겠다. 내셔널 덱 아니고 삼성 덱이었으면 좋겠다. 삼성 덱에 막, 개투 국대 없이 순혈 삼성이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김명재입니다. 오늘은 모든 팬들이 기다리던 매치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이 컨디션 왜 이러냐?
홍우인입니다. 오늘 게임의 성패는 어느 시점에 누가 더 집중력을 잘 발휘해서 상대의 타수를 공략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결정될 것 같습니다.
안치홍 흑컨 뭐냐? 순혈 삼성, 아, 이대호, 박병호, 윤성환 구종 무엇? 윤성환 구종 무엇?
윤홍원지알지님 땡쿠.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손승락 무엇?
좋은 교체 타이밍이죠.
아, 손승락.
투수 와인드업.
초구볼.
볼.
초구볼.
원볼. 투수 2구 던집니다.
오케이.
왼쪽에 안타입니다.
안타. 자, 이제 하단에 공이 들어올 확률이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큽니다. 이제 하단에 들어올 확률이 커요.
정말 잘 치네요.
1구 좋은 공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볼.
빠집니다. 볼.
자, 빠른 공 타이밍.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3구볼.
볼.
어제, 가르쳐준 코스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그렇지!
큽니다. 타구 멀리 중견수 쫓아갑니다.
하단에 빠른 공, 역시 빠른 공 들어올 타이밍이었죠.
쫓아가지 못하면서 안타.
테디님 재미 보셨다니 다행이네요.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노아웃.
자, 또 하단이나 이제 변화구가 좀 들어올 거예요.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변화구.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자, 이제 변화구가 좀 들어올 거예요.
쳤습니다. 큽니다.
가운데다가 저렇게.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내가 이게 저 가운데 쪽에 좀 들어올 거라고.
무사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이제 또 하단이나 이제 볼질이 좀 들어올 텐데, 냉정하게 봅시다.
홈런왕 출신이죠.
냉정하게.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냉정하게. 지금 몸쪽 공을 좀 좋아하는 것 같으니까. 자, 2구 스트라이크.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볼질 좀 할 거예요, 이거 분명히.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까비 넘어가는 줄 알았어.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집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자, 이제 하단에 하나 들어올 거예요, 하단.
2-2. 잘 맞췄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이 타구 그대로 모두 바라봅니다.
하단에 들어올 거라고 했죠?
담장 넘어가는 공을 그대로 넘겨버리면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줍니다.
하단에 들어올 거라고. 이게 바로 심리전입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또 심리전 또 나오는구만 또.
초구
자, 이제 상단의 변화구들. 이렇게 좀 높은 코스로 변화구가 많이 올 거예요.
스트라이크.
되도록이면 볼로 많이 들어올 확률이 커요.
원 스트라이크. 2구 갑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래서 공을 뿌립니다.
아, 까비, 까비. 볼로 변화구 들어올 줄 알았는데,
홈에서 1사.
빠꾸 없이 막 들어오시네, 그래도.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신감 있게. 그래. 스텝 믿고 이렇게 들어와야 돼, 맞더라도.
투수 초구 와인드업.
이제, 한 번 더 맞으면 내리실 거예요. 상단에 공 한 번 더 노려볼게요, 이번에.
원 스트라이크 노볼. 센터 쪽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아, 높은, 변화구로 타이밍 잘 뺐었어.
아웃입니다.
이건 안 치면 스트라이크였기 때문에 칠 수밖에 없었어요.
공 릴레이된 투아웃.
야, 뭐야, 이제 투아웃이야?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상단 노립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어이, 포스는 이제 양 옆으로 바꿨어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도 스트라이크. 아, 오케이, 오케이. 듣고 있나, 방송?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째.
세 번 안 속죠? 세 번 안 속아요.
라인 타고 오르면서 빠지는 타구입니다.
거기에 내가 직구 아니면 포크볼 들어올 줄 알았는데, 세 번 안 속죠. 세 번은 안 속아요. 전 쪼렙이 아니기 때문에.
초구
전 쪼렙이 아닙니다. 자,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는 공이나 아니면 떨어지는 변화구.
원 스트라이크 노볼.
그죠? 정확하죠, 아주.
생유님 thank you.
빠져나가는 공이나 변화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까비, 까비.
아웃됩니다. 아웃.
아, 까비, 까비, 까비.
이닝 마무리하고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선발야구 해야지, 선발야구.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808개 홈런
아, 뭐 맨날 내 계투는 맨날 초록컨이야, 맨날.
나의 하트 반갑고님 thank you.
기록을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맨날.
자, 변화구로 꼬십니다.
1구
변화구로 맞춰 잡을 생각합니다.
BT 하주좋아요님 thank you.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 탱유님 안녕하세요. 노빠꾸. 탱유님 왔으니까 탱유님 들어온 기념으로 노빠꾸 하나 넣어주고.
원 스트라이크 노볼. 좌측 크게 넘어가는 파울입니다.
자, 슬라가즈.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한번 당해보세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파울입니다.
이런 거에서 갑자기 기습 하이 패스트볼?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그렇죠. 기습 하이 패스트볼 좋고.
됩니다. 아웃. 원아웃.
자, 초구에 타자의 몸쪽 공에 공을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스윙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던졌기 때문에 이번엔 바깥쪽으로 하이볼. 심리전, 심리전.
파울볼.
자, 이번엔 타이밍 뺐습니다. 타이밍 빼서 힘 딱 빼고, 힘 딱 빼고, 타이밍을 뺏는다라는 개념으로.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그렇죠. 이거죠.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이게 구라가즘
지금 공은 상당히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3구
아, 삼진이 안 나오죠. 삼진이.
유격수 잡아서 투아웃.
자, 이번엔 맞춰 잡을 생각으로 이게 높은 코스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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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년타자 구자욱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까비, 까비.
살짝 빠졌습니다. 볼.
자, 이번엔 바깥쪽으로, 바깥쪽에서 갑자기 안쪽으로 훅 파고드는 그런 공. 자, 맞았죠?
쳤습니다. 뜹니다.
자, 이런 거 맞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안타입니다.
아웃인가? 이거 아웃인가?
시원하게 강한 안타가 나왔네요.
까비.
좋은 타구입니다.
이거는 좀 내가 너무 뻔하게 던졌어요.
투아웃. 주자 홈런왕 박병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괜찮아요. 자, 이번엔 몸쪽 공으로 한번 붙여주고요.
무서운 타자죠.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 이걸 하나, 내가 지금 이 공을 하나 보여준 게 엄청 커요.
원볼.
자, 슬라이더 하나 보여주고. 자, 여기서 이게 안으로 파고드는 공.
투수 와인드 스트라이크.
노빠꾸. 그렇죠. 이거 하나 이제 보여줬어요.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나 분명히. 자, 이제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르는 코스 보여주고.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 공을 잘 봅니다.
자, 보여줬죠?
볼입니다.
자, 이번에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르는 코스에 빠른 공.
3-1. 투수 와인드 헛스윙.
자, 이거죠. 자, 갑자기 여기서 스윙 삼진.
3볼 투 스트라이크.
연합분위기님 thank
꽝 스윙 삼진입니다.
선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깔끔. <laughs> 빨간 맛 깔끔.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레전드. 오케이. 오케이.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좋아요. 자, 초구에 몸쪽을 좋아해요.
투수 초구 던집니다. 빠집니다. 볼.
몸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몸쪽을 좀
원볼. 2구째 공이 좋네요.
적극적으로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초구에 몸쪽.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볼인데. 아씨, 몸쪽 노린다 그랬는데 왜 쳐, 저거를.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아, 몸쪽 좀 노려볼게요.
투수 1구 좋은 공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킥 하면서 웃는 거 레알 변태라고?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뭐, 타수는 벌써 한 바퀴 돌았어?
원볼 원 스트라이크. 파울볼.
아, 상대방 시청자 아니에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근데 구라가짐에 속으셨네?
빠집니다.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아, 이런 거 참으면 던질 공이 없죠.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높은 변화구 이런 거 들어오겠죠. 타이밍 뺏으러.
3-2 풀 카운트입니다.
아!
잡았습니다. 삼진아웃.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자, 몸쪽.
초구 갑니다.
<laughs> 아, 까비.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 나 저거 알고 있었는데 타이밍 저렇게 느리네.
투아웃.
정현우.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인성동님 thank you.
몸쪽.
등장합니다. 1루 견제합니다.
아, 저걸 당해버리네.
투수 초구 와인드업.
초구 볼.
타자가 좋은 선구안을 갖고 있습니다. 볼.
자, 빠른 공 하나 들어올 타이밍이에요.
원볼.
2구 스트라이크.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변화구 타이밍이니까 도루 한번 해주고.
특급 0301님
아!
견제.
thank you.
2루 송구. 투수의 엄청난 송구로 주자 잡아냅니다.
지금은 주자가 너무 욕심을 부렸네요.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방심하면 안 돼요. 자, 타이밍 빼서 타이밍.
와인드업.
레벨로 뜰기님 아내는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자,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르는 코스.
원 스트라이크.
GT 범범자오님 thank you.
왼쪽 스트라이크.
자, 하이 패스볼 하나 보여주고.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티모데이님 thank you.
스윙 삼진아웃.
아, 편안하다.
투수 정말 좋은 공을 던지네요. 좋은 피칭이었어요.
자, 이제 전에 얘기했던 제 볼배합 꿀팁 들어갑니다, 이제.
1구
이제 볼배합 꿀팁 들어갑니다, 이제. 자, 던지면 안 되겠네요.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던지면 안 되겠네요, 이 공. 잠깐만, 지금 구위가 조금 후달리기 때문에, 구위가 좀 후달리기 때문에 이 공을 던지면 안 되겠네요.
원아웃. 주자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아까 지금 이 공에 계속 공을 지켜보기만 했단 말이에요.
1구
이런 거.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공을 지켜보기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빠꾸 없이 좀 빠른 템포로, 빠른 템포로, 빠른 템포로.
원 스트라이크. 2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
그렇죠? 자, 스윙 삼진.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스윙 스트라이크.
갓대미소년님 쉽게 돈 길이.
자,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르는 코스.
투수 와인드업.
아, 이거 실점하네요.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아, 이거 실점하면 내려야죠.
이제 내려야 됩니다. 좌우놀이 좀 하겠습니다.
주자 1루 나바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전혀 다른 유형의 투수.
신용훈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아, 이게 사이드암이었어야 되는데. 자, 이쪽 코스 아까 안타 쳤죠?
랭킹 1위 숟갈님 thank you.
재미 좀 봤다고 생각할 거예요.
빠집니다. 볼.
체력 감소 무엇?
원볼. 볼.
또 바꾸면 되죠? 자, 또 바꾸면 돼요. 야, 왜, 아니, 한타자 상대해야 되는구나.
투볼. 3구.
어허. 네, 변화구로 맞춰 잡을 생각합시다. 변화구로 맞춰 잡을 생각하면 돼요.
3볼. 투수 와인드업 카운트.
자, 볼이죠, 볼.
3-1. 투수 던질 준비를 높게 아웃.
그렇죠, 볼이죠. 볼이었죠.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아까 어떤 공 던졌지? 아,
공 멀리 날아갑니다.
그렇죠. 변화구 빵빵 때려버리고요.
쫓아갑니다. 쫓아갑니다만 잡을 수 없는 위치로 떨어집니다.
이순철이랑 유동훈 보여달라고? 이순철 지금 굳이 보여줄 필요가 없는데?
1구
이순철이 지고 있을 때 컴파스킬이랑 그 다음에 우타자이라서 좌타자 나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뛴다?
2루수 잡았어요. 아웃! 순식간에 아웃 카운트 2개가 늘어납니다.
GT 야구는 대전님 thank you.
아, 병가님 안녕하세요. 아, 나 3루 던질 줄 알았는데.
스트라이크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니, 3루 던질 줄 알았단 말이야.
야구명가님 thank you.
그대로 멀리 갑니다.
아, 3루 던질 줄 알았는데 이거 지금 게임 상당히
높게 뜬 타구 안타입니다.
중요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이상해진다.
2-3 주자 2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게임 상당히 이상해지고 있죠, 지금.
1구
아!
정투수 캐치 잘 잡았습니다.
아, 커브인 줄 알았어. 뭐야, 8회 말이야, 이제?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좌우놀이 갑니다, 좌우놀이.
네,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똥섭이. 야, 똥섭이 커브가, 아니, 포크볼이 미쳤어요. 포크볼 진짜 미쳤어요, 걔죠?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오케이. 슈퍼 세이브, 오케이.
1-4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똥섭이는 이쪽 코스의 이 직구가 미쳤어요, 진짜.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좋은
개빨라요. 명가님 오셨어요. 원래 좌투수는 기본적으로 이쪽 코스의 공이 더 빠르거든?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붙입니다.
근데 얘는 그게 아니야.
투수가 공 잡았습니다.
빠르죠? 심동섭 투폼 좋죠?
투아웃.
투폼 있죠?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쪽 코스 공이 진짜 개빨라요.
투수 1구 파울.
별로 특이해 보이진 않는데 진짜 빠르고 좋아요. 자, 하나 몸쪽 붙여주고,
원 스트라이크 노볼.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포크볼로 꼬셔주고, 포크볼 진짜 궤적이 좋기 때문에, 그죠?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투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이런 거 떨공삼 나와야 멋있는데, 그지?
결국 찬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 이거 안 뻗네. 아,
아웃됩니다. 아웃.
생각해보면 베포보다 콤이 더 좋다고?
1-4.
왜?
타자가 타석에
아니지. 구종 하나 더 있는 베포가 더 좋지.
쭉 날아가는 타구.
아, 이거 안 뻗네. 네, 배치전은 다 봤어요.
수비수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상단 들어올 때 됐어요, 이제.
투수 공을 뿌립니다.
그죠? 상단 들어올 때 됐죠? 아주 그냥 점집 차려야 될 판이에요, 지금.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네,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지고 있을 때 컴파인데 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중요한 순간에 타자를 교체합니다.
파워가 150은 안 나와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입니다. 볼.
서재응 투심 왜 이렇게 빨라? 원래 안 빠른데? 잠깐만.
1루 견제합니다.
잠깐만, 야, 서재응 투심, 뭐지? 방금? 왜 이렇게 빨라?
1루 견제! 1루 견제!
견제 오지게 하시네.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 도망가 볼까?
원볼. 공을 뿌립니다. 안타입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투아웃. 주자 1, 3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정범 선수.
돌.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그대로 높게 뜬 타구.
수사레님 땡.
잡히니? 와, 이게 잡히네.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자, 이게 이제 집중합시다.
정말 어려운 타구임에도 불구하고 멋진 호수비를 보여주네요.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가 왔다.
다음 투수 등판하는데요.
네, 선동열 선수. 한국 프로야구 사상 가장 위대한 프로 선수 정말 최고의
그가 왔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투 스트라이크.
스윙.
3구.
파울.
자, 이걸 구라가짐을 이걸로 던지죠. 커브로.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이걸 참아? 이거 참으면 하이 패스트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크아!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네요.
자, 몸쪽 공. 몸쪽 공 하나 찔러주고.
1구 갑니다. 파울.
자, 이번에 타이밍 한번
걷어냅니다.
송하윤 나인님 땡.
타이밍 빼는 거, 타이밍 빼는 거.
원 스트라이크. 중견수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걸 맞아버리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아, 이런 거 맞아버리면 안 되는데.
좋은
자, 슬라이더. 이거 하나 보여줍니다.
야구너스맨 땡.
이거 하나 보여줌으로 있어.
볼. 타자 잘 봤습니다.
다음 공들이 이제 여기서 스트라이크 들어가는 거예요.
원볼. 투수 스트라이크.
또 들어갑니다, 이거. 빠른 템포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우와!
오른쪽으로 높게 뜨는 타구.
잡아주고요. 이게 바로 그 맞춰 잡는 피칭.
좌익수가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자, 아까 커브는 좀 맞았기 때문에 커브는 좀 조심합시다. 노빠꾸 슬라이더 한번 보여주고.
투수 1구 와인드업. 파울로 걷어냅니다.
자, 야유 한번 날려주고.
원 스트라이크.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아까 여기에서 투심이 꺾여 들어갔었기 때문에 보여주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파울.
Looking 삼진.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사!
투수 와인드업.
아씨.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아, 슬라가짐에 안 당하네.
타자 없는 안타.
야, 슬라가짐 왜 안 당해? 야, 3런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야, 3런 맞으면 안 된다.
소닉 공룡님 땡.
자, 스트라이크인 척.
1구.
아, 낮은 공을.
볼이
한 번 더.
콘데헤이님 땡.
원볼. 제2구.
그렇죠. 경기는 여기까지. 이게, 저게 직구 들어오는 줄 안다고, 한 번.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기분입니다.
그죠? 오늘 아주 무당이다, 무당. 무당이다. 녹화는 여기까지 안 해, 이제. 자. 컷! 컷이라고 해야 되나? 컷이라, 컷! <laughs>